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문치재 정상에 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문치재는 북동으로 넘어가는 고개죠. 732m 고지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 와서 눈이 하얗게 쌓여 있어서 이 눈을 보면서 문치재 전망대에서 바라본 북동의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고요. <clears throat> 전망대로 올라가는 입구예요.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자, 그럼 오, 미끌. 예, 약간 미끌했는데 괜찮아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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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 예, 여기를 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전망대고요. 여기가 좋잖우. 잘 찍어봐요, 야. 예, 이렇게 글씨다 이렇게 쓰여 있어요. 자, 전망대로 왔고요. 온통 눈으로 하얗게 쌓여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 보면 장승에 여기가 좋잖우. 잘 찍어봐요, 야. 예, 이렇게 정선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안내 표지판이 눈에 하얗게 쌓여 있어요. 자, 이 주위를 둘러보면 예, 눈들이 이렇게 하얗게 쌓여 있고요. 눈꽃이 너무 이쁘게 피어 있어요. <clears throat> 눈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눈꽃이 나무 위에 하얗게 눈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 꼬부랑 스프링 고개를 한번 내려다 볼게요. 와, 너무 멋지죠? 이렇게 스프링 고개가 눈에 하얗게 쌓여 있어요. 자, 그리고 길은 눈이 다 치워져 있어서 이렇게 차들이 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저기 멀리 이렇게 이쁘게 눈이 쌓여 있습니다. 제가 어제는 이 고개를 제 차량으로 드라이브를 했죠.
이렇게 멋지게 눈이 펼쳐진 풍경을 여러분에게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희 북동은요, 자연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공기가 맑다고 그러죠? 공기가 맑고요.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로 가득한 곳이고, 이렇게 겨울에는 눈이 가득한 곳이에요. 새소리 들리나요? 어디선가 차가 오는 소리가 들려요. 이 저 차가 이 길을 달려서 집으로 가겠죠? 여러분들의 마음의 고향, 여러분들의 고향, 고향집으로 달려가는 차량입니다. 드디어 차가 등장했네요. 저기 산에 점 하나처럼 햇볕이 쬐는 데가 있어요. 햇볕이 내리는 데가 있네요. 혹시 보이시나요? 찾으셨나요? 금방 구름에 가려졌어요. 차량이 또 한 대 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는 저렇게 사륜이 가능한 트럭들이 많아요. 농사를 지으시면서 예, 이 험한 고개도 오르내리셔야 되고 농사도 지으셔야 돼서 예, 이렇게 사륜이 되는 트럭들이 많이 갖고 계세요. 예, 역시 지금 내려가는 차도 사륜이 가능한 봉고 트럭이네요. <clears throat> 이제 햇볕이 나기 시작했어요. 금방 햇볕이 지나갔어요. 오후가 되면 해가 난다고 그러더니 하늘은 잔뜩 흐렸는데요. 이렇게 하늘이 잔뜩 흐렸어요. 하늘이 잔뜩 흐렸는데 구름 사이사이로 가끔씩 해가 나오나 보네요. 해가 반짝 나야 되는데 해는 반짝 나지 않고요. 가끔씩 눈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어요. 와, 여기로 이렇게 눈꽃이 하얗게 피어 있네요. <clears throat> 저쪽 구름 사이로 뭔가 해가 나올 듯한데 해는 나오진 않고 있네요. 아, 이제 거의 저 차가 거의 다 내려갔어요. 여기에 사진 찍으러 오세요. 사진이 아주 예쁘게 촬영이 되는 곳입니다. 손이 많이 시려워요. 지금 제가 오늘 삼각대를 가지고 오지 않았고 손으로 들고 있자니 손이 많이 시리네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 북동 문치재 감상 잘 하셨죠? 정선엔 그리고 북동엔 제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언제든지 오시면 제가 여러분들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게요. 그럼 저와 함께 오늘 이렇게 북동재의 눈 내린 모습을 보았고요. 그럼 저는 이제 제가 저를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